데일리플루트 365의 BJ입니다. 오늘은 플루트 바람소리 줄이기입니다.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플루트 바람소리를 줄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을 하면 모두가 하나같이 입술 모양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사실 입술 모양을 보면 입술 모양이 삐뚤어도 바람소리가 전혀 안 나는 그런 연주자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입술 모양은 아니라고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플루티스트가 제임스 골레이라는 플루티스트입니다. 제임스 골레이랑 직접적으로 뭐 그렇게 대화를 한 부분은 아닌데, 제임스 골레이와 매니저와 그리고 그 와이프 지니 골레이 이렇게 해서 소통을 좀 해본 적이 있는데, 사실은 이제 제임스 골레이가 원하는, 제임스 골레이가 생각하는 그런 플루트 소리는 어떤 소리인가, 이런 얘기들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얘기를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들었던 얘기가 저한테는 맞다, 이 얘기가 정말 맞는 얘기인데 하고 제가 그 뒤로는 굉장히 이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악기를 내 몸과 잘 붙이는 것, 그게 중요하다. 근데 제가 한술 더 떠서 한 번 더 얘기해드리면 악기와 내 몸이 일치되는 것, 그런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부분이 안 되고서 플룻을 잘 불고 싶다? 사실 불가능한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플루트 바람 소리를 줄인다는 것은 내가 바람을 덜 내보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고요. 내가 플룻을 불 때 두 번째 내가 플룻을 불 때 악기와 내 몸이 일치돼야 된다는 거죠. 커넥션이 제대로 돼야 이게 일치될 것인데 그게 안 됐다는 거죠. 예를 들어보죠. 호스, 물 호스가 있습니다. 호스를 길게 해서 그냥 반쪽을 그 중간을 가위로 잘라버렸어요. 자, 물을 틀었습니다. 가위로 잘랐습니다. 그럼 가위로 자른 부분에서 물이 나와버리겠죠. 그러면 더 연결을 다시 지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이렇게 잘 붙이기만 하면 될까요? 잘 붙이기, 이렇게 그냥 손으로 이렇게 붙였어요. 그러면 당연히 새는 게 그대로 있겠죠. 많이 새진 않겠죠. 처음처럼. 그렇지만 그래도 셀 겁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가 힌트를 얻으셔야 돼요. 자, 이거를 완벽하게 봉합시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네. 호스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 입술과 악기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상의 리드라는 게 필요한 거죠. 이론 강의를 해드렸더니 굉장히 좋은 반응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이긴 하지만 이론 강의를 해드리는데, 입술을 어떻게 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렇지만 그 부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악기가 내 입술에 딱 맞게끔 해서 밀어주고 밀어주고, 악기를 드는 것만이 아니에요. 밀어주는 거죠.
그래서 일정한 바람을 내보내주기만 하면 사실은 소리는 정말 바람 소리 없이 깔끔한 소리가 난다는 거죠. 며칠 전에 제가 영상통화로 화상 레슨을 해드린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바람 소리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어요. 근데 그분이 바로 영상 레슨을 통해서 해결이 되어버렸어요. 너무 신기한 거 있죠. 그때 해드렸던 말씀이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도움을 받으셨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 데일리플루트 365 좋으신가요? 그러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또 다음 카페 데일리플루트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해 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6월 1일입니다. 이제 6월 1일이 왔는데 여러분들 정말 이제 벌써 6월 1일 제가 5개월을 채웠습니다. 와, 네, 5개월 동안 제가 정말 많은 분들께 사랑을 많이 받았고요. 정말 이제 벌써 2,500명에 가까운 구독자 수. 와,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70만 view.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고 우리 서울리더스 플루트 오케스트라에도 관심 가져주셔서 11월 달 있을 우리 음악회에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네, 6월 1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